오소리 당소 일출봉 액추얼. 고음리 이동 서쪽 부근에 적 항공기 출현. 대처 가능한지? 오버.
오소리 올빼미 수신 중. 아, 문제 해결 완료했고 다른 헬기로 갈아타서 출격했던 확인.
백령도 여기는 일출봉 무전 확인. 오버.
당소 백령도 수신양.
Ready for orders. Standing by. Understood. On the way. On the way. Waiting. Ready. Understood. On the way. Understood. Solid copy. Roger.
等待指示。正在路上，收到了。准备接受指示。正在路上，照办。
On the way.
准备接受指示，正在路上。正在路上。
在中，正在路上。Solid copy. On the way.
일출봉 당소 백령도. 현재 일출봉 상황 어떠지?
On the way.
현재 일출봉 하단리에 진입은 하였으나 다수의 사상자 발생.
확인하였고 현재 고무리도 적군의 공세가 심해서 약간 작전에 늦을 것 같다고 하지.
等待中。
일출봉 당소 백령도를 알리고 현재 하단리 지역으로 이동 중.
正在待命。明白了。
확인하였고 일출봉 하단리 중앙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건물에 포진해 있다고 알림.
等 待指示。明白。
확인 바람. 일출봉 아웃.
正在待命。收 到。
확인하였고 수신양.
准备好了，很明确。
照办。照办。正在路上。
准备好了。
일출봉 당소 백령도를 알리고 현재 일출봉 위치는 어딘지.
현재 일출봉은 하단 이동해서 청양리 남쪽에 있는 51번 고지로 이동 중이라고 알림. 확인되는지 over.
准备接受指示。
확인된.
기중기 여기는 일출봉. 기중기 기준 노스 방향 적 IFV.
확인.
이거 가능하겠지?
노스 맞는지.
노스 건물 뒤쪽에 있다고 알림.
확인.
방위각 340도.
처리 완료.
확인. Good kill. 일출봉 아웃. 오소리가 일출봉에게 일출봉 현재 청양리 기준 남쪽 51번 고지에서 고전 중 항공지원 가능한지 over.
올빼미 수신 중. 확인.
等待中。收到了。正在待命。
일출봉 당소 백령도를 알리고 청량리 북쪽에서 현재 진입 중이라고 알림.
확인하고 청량리 기준 west 약 200, 300m에 적군 IFV가 존재하니
오수리 오수리 여기는 올빼미 이상.
수신양호.
적 전차 파괴됐다고 알림.
等待中。准备好了，正在路上。
等待指示，正在路上。
일출봉이 정보 수신 청양리에 적군 장갑 차량 진입 중에 있다고 알림. 대처 가능한지 오버.
正在待命，正在路上。
수신 중. 확인. 네, 올빼미 수신 중. 장갑차 처리하고 바로 캐스하겠음.
일출봉, 일출봉, 해당 고지 동쪽, 동쪽 벗어날 것.
확인했고 고지 동쪽에서 벗어나겠다고 알림. 아웃.
씨발 오폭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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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힘들게 고지 따라했더니.
일출봉 현시간부로 112 고지에서 곽산군으로 진입 중. 오사의 위바람. 일출봉 아웃.
유탄? 유탄 누구야?
잘 쓰네요.
열심히 한 세네 번 왔다 갔다 했으면 됐죠. 오늘 할 거 다 했습니다. 아, 탱크가 뭔가 있길래 갑자기 필 수도 없고. 안 돼. 아까 곽산군 폭격, 곽산군 저 폭격 때리기 전에
고설역인 일출봉 곽산군 입성.
한 네 번 왔다 갔다 했어요, 저기 안에. 봤어요? 아, 못 봤어요? 설마 그 장면을? 아. 우리가
당소 백룡도 백룡도 알리고 현재 적군 전차랑 조우했으며 전철을 파괴할 수단 없다 관리.
노인님은 어때요? 처리할 수 있겠어요?
Awaiting orders. Solid copy. Waiting. 等待指示，正在路上。
빨리 태워다 주십시오. 빨리 태워다 주십시오.
택시비 3,800원 맞죠?
<laughs> 얘가
아, 38만 원이요? 그러면은 그러면 에미사고로 38만 갈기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버지.
예, 아버지?
아, 지금요?
아.
예.
예, 아버지.
아, 나 순간 나보고 얘 아버지라는 줄.
예, 아버지.
예, 들으셨죠? <laughs> 갔다 오겠습니다. 잠깐.
네, 아버지.
문 열어놓고 다녀, 왜. 누구 피 흘리는데요?
저요. 어? 아닌데. 어? 여기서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럼 1층으로 나오는데? 아, 맞네. 거기서 오른쪽으로 째끼시면 됩니다. 뭐?
아, 나 화장 안 했는데.
화장 안 했는데.
야!
이건 좀 아니지.
아니지.
차라리 죽여라.
그래. 뭐? 아, 오케이 오케이.
일반 보병
오케이.
잠깐만.
아, 나 사진 안 찍어, 나 안 찍어.
아, 무릎 꿇어, 무릎 꿇어.
찍지 마라, 꿇어, 꿇어, 꿇어.
아, 보병에 앉읍시다 그냥. 보병에 앉읍시다.
보병에 앉읍시다? 응?
하이.
안 올라가요.
원래 항상 보병은 잡아놓은 곳에 있어야지.
못 올라가요.
우리 멋있게 여기 뒤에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들 여기서 포즈 잡아요. 자, 자.
절대 안 되지. 해병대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못
절대 안 돼.
난 해군할래.
절대 안 되지. 내가 가운데 계시.
야, 브래들리
야,
호루가 이직을 못한.
오케이.
오케이.
지금 뭐야?
야, 이거 뭐 철장이야? 이거 아, 개장이야.
돼지다 돼지.
아, 이거 뭐야 이게? 개장 갖다 놨어.
헬기도 온다.
안녕하세요. 제가 개.
헬기 딱
물개다, 물개장이다, 물개장. 물개쇼 보여주세요.
별이 5개.
물개쇼, 물개쇼.
잘 찍었어요?
제 위에 올라와요.
별이 5개.
잘 찍으세요.
아, 왜 미끄러 내려?
팔 갖고 올라올 수 있어요.
가만 있어.
네, 네.
올라오십시오.
한번 올라와봐요.
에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굴려놓고 그런 말을 한다고?
올라갔다. 오케이, 오케이. 앉아가지고, 앉아가지고.
잘못했어.
머리에서 피 나오고.
인간 탑.
아, 호레비 냄새.
다리에서 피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살려주세요.
아, 내려갈 때 내려가고 올라갈 때 올라와요. 난 내려갈래.
눈이 옆으로 와요.